그리스도의 아버지, 저의 마음, 마음의 눈을 밝혀주시어 부르심을 받은 저희의 희망을 알게 하여 주소서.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는 여러 가지 비유로 수석 사제들과 백성의 원로들에게 말씀하셨다. 하늘나라는 자기 아들의 혼인잔치를 베푼 어떤 임금에 비길 수 있다. 그는 종들을 보내어 혼인잔치에 초대받은 이들을 불러오게 하였다. 그러나 그들은 오려고 하지 않았다. 그래서 다시 다른 종들을 보내며 이렇게 일렀다. 초대받은 이들에게 내가 잔치상을 이미 차렸소. 황소와 살찐 짐승을 잡고 모든 준비를 마쳤으니 어서 혼인잔치에 오시오 하고 말하여라. 그러나 그들은 아랑곳하지 않고 어떤 자는 밭으로 가고 어떤 자는 장사하러 갔다. 그리고 나머지 사람들은 종들을 붙잡아 때리고 죽였다. 임금은 진노하였다. 그래서 군대를 보내어 그 살인자들을 없애고 그들의 고을을 불살라 버렸다. 그러고 나서 종들에게 말하였다. 혼인잔치는 준비되었는데 초대받은 자들은 마땅하지 않구나. 그러니 고을 어귀로 가서 아무나 만나는 대로 잔치에 불러오너라. 그래서 그 종들은 거리에 나가 악한 사람, 선한 사람 할 것 없이 만나는 대로 데려왔다. 잔치방은 손님들로 가득 찼다. 임금이 손님들을 둘러보려고 들어왔다가 혼인 예복을 입지 않은 사람 하나를 보고 친구여, 그대는 혼인 예복도 갖추지 않고 어떻게 여기 들어왔나 하고 물으니 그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하였다. 그러자 임금이 하인들에게 말하였다. 이자의 손과 발을 묶어서 바깥 어둠 속으로 던져 내던져 버려라. 거기에서 울며 이를 갈 것이다. 사실 부르심을 받은 이들은 많지만 선택된 이들은 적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오소서 성령님. 예, 우리 주일학교 잘 지냈어요? 신부님 보고 싶었어요? 그 거짓말 진짜죠? 그럴 줄 알았어요. 예. <laughs> 우리 중고등부 잘 지냈어요? 예, 몇 명 없네요. 자, 오늘 미사 봉헌한 친구들 앞으로 나오시기 바래요. 아, 이뻐라. 오늘은 특별 이벤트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 오늘 뿅망치를 해서 통과해서 맞춘 친구들은 어, 밑에 수녀님들 와 계시죠? 수녀님들이 뭐하러 오셨을까요? 책 주려고, 그냥 나눠주려고, 나눠주려고. 소개. 네. 그래요. 어, 뿅망치를 통과한 친구들은 일 인당 신부님이 책을 한 권씩 선물로 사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잘 해보죠. 자, 뭐라고? 어? 자, 그러면 어, 오늘 복음 말씀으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잘해서 책 한 권씩 꼭 가져가는 친구들이 되기 바랍니다. 그래서 너희들 책 사주려고 신부님이 오늘 오전에 알바 뛰고 왔어요. <laughs> 자, 오늘 복음 말씀을 보면, 자, 오늘 복음 말씀은 혼인잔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죠? 근데 이 혼인잔치가 무엇을 이야기하는지 예수님이 비유로 얘기해 주셨어요. 그 혼인잔치가 무엇을 의미할까요? 자, 복음 앞부분에 보면 힌트가 나옵니다. 땡땡땡땡은 자기 아들의 혼인잔치를 베푼 임금에게 비길 수 있다. 땡땡땡땡땡은 자기 아들의 혼인잔치를 베푼 임금에게 비길 수 있다. 자, 답을 아는 친구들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삼 초, 이 초, 누가 답 얘기하래. 일 초, 어, 책 사준다 하니까 막 중고등부 청년들까지 나와요. 자, 자 갑니다. 참, 참, 참 들어가세요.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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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통과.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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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좋습니다. 참, 참, 참 들어가세요. 자, 참, 참, 참 늦게 했습니다. 들어가세요. 자, 자, 들어가세요. <laughs> 자, 들어가세요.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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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좋습니다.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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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참, 참, 참 들어가세요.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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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좋습니다. 참, 참, 참 들어가세요. 자, 자, 왜 유주? 너 할 줄 알아? 자, 갑니다. 참, 참, 참. 자, 통과. 자, 정답은
하늘나라.
하늘나라.
맞았습니다.
하늘나라. 하늘나라.
하늘나라.
하늘나라.
예, 맞아요. 하늘나라. 자, 왜 아, 하늘나라가 어떤 곳일까요? 하느님 나라, 우리가 이야기하는 천국을 의미합니다. 자, 그러니까 오늘 복음은 하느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들이 누구인가, 이거를 알려주는 이야기예요. 자, 그러면은 우리 친구들, 하느님 나라 나는 정말 갈 수 있을까? 한번 오늘 복음을 통해서 한번 살펴봅시다. 자, 복음에 등장하는 임금은 하느님을 의미합니다. 자, 하느님께서 초대받은 이들에게 자, 이렇게 편지를 씁니다. 내가 잔치상을 이미 차렸소. 황소와 살찐 짐승을 잡고 모든 준비를 마쳤으니 어서 혼인잔치에 오시오 하고 말하여라. 자, 이렇게 해서 이 임금의 이 초대를 종들이 초대받은 이들에게, 이미 하느님 나라를 약속받은 사람들에게 가서 전합니다. 자, 그러자 이 사람들의 모습을 보죠. 그러나 그들은 땡땡땡 하지 않고 어떤 자는 밭으로 가고 어떤 자는 장사하러 갔다. 그리고 나머지 사람들은 종들을 붙잡아 때리고 죽였다. 그들은 땡땡땡 하지 않고, 자, 어떤 자는 밭으로 가고 어떤 자는 장사하러 갔다. 자, 정답을 아는 친구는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자, 자, 좋습니다. 갑니다. 참, 참, 참. 어, 통과. 참, 참, 참. 늦게 했습니다. 자, 들어. <laughs> 일로 와, 기회 다시 줄게. 자, 한 번에 하는 거야. 알았지? 참, 참, 참. 자, 자, 틀렸습니다. 자, 참, 참, 참. 어, 좋습니다. 참, 참, 참. 어, 통과. 유주 안녕. 참, 참, 참. <laughs> 통과. 참, 참, 참. 자, 참, 참, 참. 들어가세요. 자, 참, 참, 참. 어, 좋습니다. 참, 참, 참. 어, 참, 참, 참. 들어가세요. 참, 참, 참. 들어가세요. 참, 참, 참. 어, 통과. 참, 참, 참. 어, 좋습니다. 자, 정답은 뭘까요?
아랑곳.
우와. 자,
아랑곳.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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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랑곳하지 않고 장사하러 가고 밭에 나가서 일하러 갔습니다. 이 아랑곳하다, 하지 않다, 이게 무슨 뜻일까? 신부님이 이 성경 이 그리스 말 단어를 찾아보니까 아랑곳하지 않다라는 것은요, 아무 관계없다, 무관심하다, 예, 중요하지 않다, 이런 의미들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느님 나라의 초대를 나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는 거, 나에게 중요하지 않는 거, 나한테 관심이 없는 거, 그렇게 사람들이 대한 거예요. 그리고 뭐를 더 중요하게 여겼죠? 밭으로 나가는 거, 장사하러 가는 거. 그리고 또 나머지 사람들은 어떻게 했다고 했죠? 종들을 붙잡아서 때리고 죽였다. 내가 악행을 계속해서 저지르는 거, 그냥 죄를 저지르고 사는 삶의 삶을 중단하지 않는 거, 네. 이게 더 중요했던 거예요. 이게 더 의미 있었던 겁니다. 자, 근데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이미 혼인잔치에 초대받은 사람들이에요. 하느님 나라를 이미 약속받은 사람들이에요. 근데 하느님이 나와 아무 관계가 없으니까, 나에게 중요하지 않으니까, 네. 그러니까 하느님 나라의 초대에 응답하지 않는 거죠. 그냥 계속해서 죄를 저지르면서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는 게 더 중요한 겁니다. 자, 그러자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느냐? 임금이 그 악한 사람들을, 악한 사람들의 고을을 불살라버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자, 고을 어귀에 가서 아무나 만나는 대로 잔치에 불러오너라. 그래서 종들은 거리에 나가 땡땡 사람, 땡땡 사람 할 것 없이 만나는 대로 데려왔다. 잔치방은 손님들로 가득 찼다. 자, 땡땡 사람, 땡땡 사람 할 것 없이 만나는 대로 데려왔다. 잔치방은 손님들로 가득 찼다. 자, 정답을 아는 친구 앞으로 나오시기 바래요. 삼 초, 이 초, 일 초. 좋습니다. 기필코 책을 한 권 받겠다는 의지. 좋아, 우리 하은이. 참, 참, 참. 어, 통과. 참, 참, 참. 다시. 참, 참, 참. 미안합니다. <laughs> 참, 참, 참. 어, 참, 참, 참. 어, 좋습니다. 참, 참, 참. 어, 참, 참, 참. 어, 참, 참, 참. 아유, 어떻게 해? 자, 참, 참, 참. 어, 좋습니다. 유주 안녕. 참, 참, 참. <laughs> 참, 참, 참. 아유, 어떻게 해? 참, 참, 참. 어, 참, 참, 참. 자, 야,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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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게 뭐야, 이게. 다시. 자, 확실하게 해야지. 자, 참, 참, 참. <laughs> 이리 와, 다시 한번 기회 줄게. 자, 마지막 기회. 자, 좋습니다. 자, 참, 참, 참. 어, 어, 보고 했어. <laughs> 참, 참, 참. 어, 좋습니다. 자, 자, 정답은 뭘까요?
악한 사람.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틀렸습니다. 자, 자, 그 다음에?
악한 사람, 선한 사람.
예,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통과. 자,
악한 사람, 선한 사람.
악한 사람, 선한 사람.
악한 선한 선한 사람.
악한 사람, 선한 사람. 악한 사람, 선한 사람.
악한 사람, 선한 사람.
예, 맞습니다. 악한 사람, 선한, 선한 사람. 하은아, 아직 기회 있어. 걱정하지 마. 자, 맞아요. 악한 사람, 선한 사람 할 것 없이 모두 혼인잔치에 들어오게 됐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건 하느님께서는 하느님 나라를 악한 사람이던 선한 사람이던 모두 초대하시고 불러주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이 비유를 통해서 알 수 있죠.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우리가 준비해야 될 게 하나가 있습니다. 자, 혼인잔치에 온 손님들을 하느님이 쳐다보면서 이 사람을 불러서 이렇게 말합니다. 친구여, 그대는 땡땡 예복도 갖추지 않고 어떻게 여기에 들어왔나 하고 물으니 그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하였다. 그러자 임금이 하인들에게 말하였다. 이 자의 손과 발을 묶어서 바깥 어둠 속으로 내던져 버려라. 거기에서 울며 이를 갈 것이다. 자, 땡땡 예복. 자, 나는 정답을 안다. 마지막 문제예요. 삼 초, 이 초, 일 초. 자, 우리 하은이 화이팅! 자, 좋습니다. 참, 참, 참. 어, 통과. 참, 참, 참. 너 먼저 했어. 일로 와. 다시. 뭐, 뭐가 왜야. 자, 참, 참, 참. 어, 통과. 참, 참, 참. 아, 어떡하냐. <laughs> 자, 참, 참, 참. <laughs> 참, 참, 참. 아, 어떡해. 자, 참, 참, 참. 어, 좋습니다. 참, 참, 참. 아, 어떡합니까? 참, 참, 참. 어, 참, 참, 참. 참, 참, 참. 어, 좋습니다. 자, 자, 정답은?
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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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인.
혼인.
혼인.
혼인.
예, 맞아요. 혼인 예복도 갖추지 않고 어떻게 여기 들어왔나? 어, 요즘 어 미안해.
혼인.
아, 예. <laughs> 좋습니다. 자, 혼인 예복을 갖추어야 혼인잔치에 들어갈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러면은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죠. 혼인 예복은 뭐냐면 내가 하느님 나라에 있기 위해서 최소한으로 나에게 필요한 것이 혼인 예복이라는 걸 알 수 있죠. 자, 그러면 하느님 나라에서 있기 위해서 최소한으로 필요한 게 뭘까요?
자, 그게 뭐냐면은 신부님 생각에는 그래요. 하느님 나라는 누구랑 함께 있는 곳이죠? 예수님, 그리고 하느님, 그리고 성모님, 그리고 네, 맞아요. 수많은 성인 성녀들과 하느님과 함께 있는 곳이죠. 근데 하느님 나라에서 내가 하느님과 함께 있는 게 기쁘지 않다면 하느님 나라에 들어가도 그 하느님 나라가 기쁜 곳이 될 수 없겠죠. 그러니까 혼인 예복이라는 것은 내가 하느님과 함께하는 것을 기뻐할 줄 아는 믿음과 마음을 의미합니다. 그냥 막 들어갈 수 있는 곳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오늘 복음을 통해 예수님이 누가 하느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지를 알려주시죠. 첫 번째는 하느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사람들. 예수님 다음에요. 예수님 다음에요. 이러면서 하느님을 외면하고 하느님의 부르심에 미루고 주저하고 그러지, 그러는 사람들은 하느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혼인예복을 준비한 사람들. 혼인예복이라는 것은 적어도 혼인잔치에서 어울릴 수 있는 옷을 의미하죠. 그 하느님 나라에서 하느님과 함께 하는 것을 기뻐할 줄 아는 믿음을 갖고 있는 사람들. 그게 바로 혼인예복이겠죠. 그러면 우리 생각해 보죠. 주일 미사는 하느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는 시간이에요. 그죠? 내가 미사 때마다 예수님 다음에요. 다음에요. 저 밭에 나가야 돼요. 저 장사하러 가야 돼요. 내가 계속해서 다음에요, 다음에요 하다 보면 결국에는 내 믿음은 하느님께 다음에요 라고 말하는 그 법만 배우게 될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또 기도하는 삶은 하느님과 함께하는 것을 함께하는 시, 함께하는 시간이 기쁘다는 것을 배우는 시간이겠죠. 근데 기도하기가 싫어요. 기도하자면 화가 나요. 짜증이 나요. 그러면 그게 어떤 의미겠어요? 하느님과 함께하는 게 싫고 짜증이 나는 거겠죠. 그러면 내가 그렇게 신앙생활을 한다면 이미 하느님 나라를 약속받고 초대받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내 스스로 하느님 나라를 향해서 나아갈 수 없게 되는 불행한 사람이 돼버릴 겁니다. 그러니까 사랑하는 우리 중고등부, 청년 그리고 주일학교 친구들, 우리 미사와 기도 생활은 내가 하느님 나라에서 하느님과 함께 지낼 수 있는 기쁨을 우리에게 미리 연습시켜주고 알려주고 체험시켜주는 시간입니다. 그러니 너무 하느님을 외면하는 데 익숙해지는 사람이 되지 않길 바라요.
너무 기도하지 않고 하느님과 함께하는 시간이 지루하고 짜증나고 그리고 함께하기 싫은 그런 시간으로 하느님을 만나는 것을 만나는 것에 익숙한 사람이 되지 않길 바랍니다. 그러면은 정말 중요한 순간에 내 스스로 혼인예복도 준비가 안 되어 있고 하느님의 부르심에도 대답을 할 줄 모르는 그런 불쌍한 사람이 될 수 있으니까요. 자, 그러니까 우리 모두 어, 이번 한 주 동안 어, 기도 생활을 잘 하면서 혼인예복을 잘 만들어 보고 또 미사에 열심히 나오면서 내가 하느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연습을 이렇게 좀 해보는 한 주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은 기도선하고 눈 감고 이제 예수님께 기도할 거예요. 눈 뜬 친구는 뿅망치를 맞습니다.